어토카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 2026년형 한화 픽업트럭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에서 보기 드문 픽업트럭 모델이기에 더욱 주목할 만한데요. 과연 어떤 외형과 성능, 내부 사양을 갖췄으며 예상 가격대는 어떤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한화 픽업트럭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전면부는 LED 라이트바와 커다란 한화 엠블럼이 인상적이며 굵직한 라인과 입체적인 그릴은 강력함과 기술적 세련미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은 넓은 휠 아치와 블랙 휠 커버로 오프로드 감성을 더했고 후면은 단단한 리어 범퍼와 픽업답게 실용적인 적재 공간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의 감성과 미국식 트럭 디자인을 절묘하게 결합한 점이 눈에 띕니다. 성능 면에서는 놀라운 점이 많습니다. 한화는 기존의 방산 및 항공 기술력을 자동차에 도입하며 독자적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개발했습니다. 2.5리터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총 출력은 약 350마력에 달하며 토크는 550m 이상으로 예측됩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험로 주행은 물론 도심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제로백은 6초 후반대로 상당히 인상적인 수준이며 연비는 하이브리드 특성상 리터당 약 335km 수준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재 용량 또한 1톤 이상으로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내부 공간은 한국 브랜드답게 섬세한 디테일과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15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실내는 고급 가죽 소재와 알루미늄 trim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으며 좌석은 통풍 및 열선 기능을 기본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등 편의 사양도 가득 탑재되어 있고 조수석과 2열 공간 또한 넉넉하여 가족 단위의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한화의 smart connected 시스템은 차량과 스마트폰, 가전제품까지 연결되는 IoT 기반으로 사용자 경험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예상 가격은 trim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보이지만 기본형 모델은 약 4,500만원에서 시작해 고급형은 6,500만원에 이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가격은 미국이나 일본 브랜드와 비교해도 경쟁력이 있으며 국산이라는 점에서 유지비와 AS 측면에서도 큰 강점을 가집니다. 정부의 친환경 차량 보조금까지 감안한다면 실제 구매가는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한화 픽업트럭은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보기 드문 혁신적이고 강력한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실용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자랑하며 국내외 픽업트럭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출시 일정과 실제 주행기 등도 계속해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카 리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